중요한 거는 남이 준 노래도 중요한데 내가 원하는 그 노래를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할 줄 안다는 게 더 큰데요. 본인이 작사 작곡한 노래가 있는데 오늘은 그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찾아왔어요.
맞습니다.
네네. 자, 어떤 노래입니까?
사계 아리랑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사계절 아리랑, 예, 우리나라 사계절 이런
그렇죠. 이게 어떤 장르의 노래죠?
노동요라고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는 노동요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네, 그 노동요라는 거는 노동, 일하는 거잖아요. 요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노동을 하면서 부르는 노래예요. 노래. 특히 우리 민요 가락 같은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예. 자, 백성들이 부르는 노래, 백성민 노래요. 백성이 부르는 노래를 민요라고 하는데 그런 노동요를 만들어 보고 싶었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미연쌤이 <laughs> 말씀해주신 민요와 외국의 또 민요격이라고 할 수 있는 블루스라는 장르가 있어요.
네. 블루스는 우리가 알지. 한수 블루스 땡길까? 네, 미성년자 앞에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우리나라 사계절로 풀어나가보는 노래입니다.
옳지. 자, 거기에는 아리랑이 붙은 걸 보니 후렴조가 흥겨울 것 같은데 그 한 소절만 우리가 같이 합창할 수 있도록, 떼창할 수 있도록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한번 가겠습니다.
아, 당연히 해야죠.
자, 준비 큐.
얼쑤 절수 허절씨고 좋다. 따라주세요.
시작. 얼쑤 절수 허절시구 좋다. 한 번 더 시작.
얼쑤 절수 허절씨고 좋다.
다음 시작.
대기만성 이안이 더냐.
대기만성이 아니더냐를 이자가 일로 넘어와서 대기만성이 아니 이자로 꼭 심어줘야 돼. 시작. 대기만성이 아니더냐. 어때? 이한테 씨를 심는 거예요. 노동하잖아. 이 아니더냐.
네.
대기만성 이 아니더냐. 이때 벼 나락 심고, 응? 예, 또 씨앗 심고 하는 것처럼 힘을 꼭 주세요. 요거까지만 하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은 사계절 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맞춰서 사이사이 방금 배운 후렴구를 함께 부르면서 사계 아리랑.
얼씨구! 허! 다들 미연쌤 노래교실이라서 그런지 다 잘 따라오시네. 좋다! 잘한다!
얼쑤 좋다.
얼쑤 절수 허절씨구 좋다. 대기만성이 아니더냐. 하하하 귀여차 한 번에 인생 두 이러냐 힘도 믿고 시작해보자. 힘든 사계하리라. 봄이 오면 이 산저산 봄맞이 가고 잎 추운데어 새싹 피고 개나리 피며 흰 잠겨 짐승들이 신바람이 나니 휘물방울 어찌나가 일을 시작하라. 헐수 철수 아저씨도 좋다. 대기만성이 아니더냐. 하하하 기어차 한 번의 인생 두 번 이러냐. 힘도 믿고 시작해보자. 힘든 사계하리라. 여름 오면 이 산저산 꽃들이 피고 이 파려 여기저기 폭염주의보 다들 나와 바닥에 비서지기니 썰매들 어찌나가 일을 시작하라. 헐수 철수 아저씨도 좋다. 대기만성이 아니더냐. 하하하 기어차 한 번의 인생 두 번 이러냐. 힘도 믿고 시작해보자. 힘든 사계하리라.
좋다.
가을 오면 여기저기 단풍이 들고 잎 추우니 덥고 춥고 일은 힘들고 내 옆구리 시리구나 가을 타나봐. 이 슬픔을 어찌 벗고 일을 시작하라. 하나 둘 셋.
얼쑤 철수
아저씨도 좋다. 대기만성이 아니더냐. 하하하 기어차 한 번의 인생 두 번 이러냐. 힘도 믿고 시작해보자. 힘든 사계하리라.
좋다.
겨울로 가봅시다. 겨울 오면 이 산저산 백설이 흰동네 하이텔로 놀고 싶구나. 내 마음은 해와같이 빨리 지는데 이 마음을 어찌 달래 일을 시작하나. 나 헐수 철수 아저씨 좋다. 대기만성이 아니더냐. 하하하 기어차 한 번의 인생 두 번이더냐. 힘도 믿고 시작해보자. 힘든 사계하리라. 어서 좋다. 하하 하리라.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데 이 노래가 본인이 또 작사 작곡한 노래야. 대단한 천재지요. 그래서 신동이에요. 그냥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노래에 본인이 만들고 이렇게 또 함께 글도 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천재성입니까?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가요계의 큰 획을 그을 훌륭한 인재니까 얼굴도 기억하고 이름도 기억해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